저는 56이고요. 그리고 용인에서 왔고요. 서동민입니다. 제가 무릎 연골이 어떤 계기로 인해서 <laughs> 양쪽이 좀 떨어졌는데 깔창하고 슬리퍼를 이렇게 저희가 선물로 받게 돼서 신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 깔창하고 신발을 안 신고 그냥 걷게 되면은 무릎이 더 아프더라고요. 오늘 여기 참석을 이제 남편 통해서 왔는데 정말 제대로 못 걷고 그다음에 항상 그 예전에 양발 신발 하고 살고 그랬던 게 내 이 모습이 됐구나 하는 걸 좀 많이 느끼게 됐고 또 다른 분들한테도 좀 가서 이런 걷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하는 걸 좀 전해주고 싶습니다.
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.
꼭 오셔서 강의를 좀 들으셨으면 삶이 더 윤택하고 노후에도 <laughs> 더 좋은 삶의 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